자, 얘를 이걸로 나눈다라고 했습니다. 자, 얘가 지금 몇 차지? 일 차. 그 다음 x의 계수가 얼마지? 일. 그럼 바로 하면 되죠. 내려오시고 곱하면 얼마? 육. 더하면 얼마? 이, 사, 팔. 더하면 삼. 이, 삼은 육. 더하면 그래서 A, B, R 다 더하면 십구. 오, 얘 당연히 몇 차? 일 차. 그러니까 는빵 삼으로 하면 되겠고요. 얘가 그대로 내려왔다는 얘기는 A가 얼마란 뜻이야? 일. 삼, 일은 더해서 일 됐다는 얘기는 B가 얼마란 얘기야? 오케이. 삼, 일은 더해서 얘가 됐다는 얘기는 C가 얼마란 얘기야? 곱하면 더해서 얘가 됐다는 얘기는 D가 얼마란 얘기야? 네, 이렇게 됐다는 얘기네요. 따라서 우리가 F에 뭐가 됩니까? X는 저따 집어넣으면 X세제곱 B가 얼마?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얼마? 오가 되겠죠? 됐냐? 아니, 집어넣은 거였다, 이렇게. 그러니까 F 마이너스 일이니까 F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되겠네. 그 얼마죠? 팔. 자, 여기 지금 얘가 는빵 되면 얼마예요? 네, 근데 일 차이 맞는데 계수가 일은 아니니까 몫을 적절하게 변형, 즉 x의 계수 이로 나눴을 때가 몫이 됩니다. 그죠? 일단은 는빵 하니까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자, 그럼 내려오고 곱하면 더하면 이가 됐다는 얘기는 얼마? 오가 돼야죠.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 더하면 곱하면 삼이죠. 그럼 얼마? 사. 자, 그럼 문제에서 자, A, B, C를 곱하면 얘, 얘, 얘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얼마가 돼야 돼? 삼십. 일단 이렇게 되겠고, 몫은 요거를 이로 나누면 되니까, 그죠? 그럼 x제곱 이로 나누면 돼, 이로 여기를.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에 있습니까? 이 번에 있겠습니다.